월요일, 오늘도 카카오게임즈가 하락을 했네요. 연속으로 육 일 하락을 했네요. 참 당분간은 정말 힘들겠습니다. 어... 어쨌거나 뭐 그래도 견뎌야 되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크, 정말 힘듭니다. 이게 정말 수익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어쨌거나 뭐 지금 하락을 하니까 뭐 어쩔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열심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월요일 다들 너무 힘드셨죠? 힘든 하루인데도 카카오게임즈도 하락을 하니까 더 힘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도 힘들었고요. 하지만 지금 뭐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어쩔 수 있겠습니까? 또 뭐, 뭐 아프리카가 거기에 또 아무래도 전쟁이 나서 그 영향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. 어, 어차피 뭐 초에도 생각을 했지만 카카오게임즈는 장기전으로 기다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악재들도 많고 아직 해소가 안 된 부분도 있으니까요. 어, 아무튼 그래도 오늘 하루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음, 내일은 약간의 반등을 주면 참 좋겠는데 어쨌거나 사만 원만 지지하면야 뭐 그나마 어, 다행이다고 생각이 드는데 사만 원이 깨지면은 그때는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, 아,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하루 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일은 좀 즐거운 빨간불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들 화이팅 하시고 어, 기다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굳게 믿고 오늘 하루도 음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저녁 잘 보내시고요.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. 항상 긍정적인 생각이 밝은 미래를 비춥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사월 이십오일 화요일, 아, 우려하던 일이 생겼네요. 사만 원이 깨졌습니다. 어, 참 장기로 갈 것 같네요. 사만 원이 깨지고 삼만 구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당분간은 오를 일은 없을 거고 더 하락을 할 수도 있겠네요.
참나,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<laughs> 하면 안 되는데, 아, 참 이게 무섭고 두려운 게 쭉 가서 그런가 지금은 어, 마이너스 사십오 점 팔팔 퍼센트가 평균 마이너스 수익률 같네요. 이제는 뭐 감, 감흥도 없습니다. 내가 얼마를 지금 마이너스 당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, 어쨌거나 어, 사만에 깨졌으니까 좀 더 장기전으로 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. 당분간은 상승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. 음, 지금 기대해야 될 것은 삼만 오천 원까지 안 내려가기를 바라야죠. 삼만 오천 원 선이 만약 깨져버리면 어, 더 하락을 할 것 같은데, 어쨌거나 여기에서 제발 멈춰줘 라고만 기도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원하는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려면은 올해는 역시 처음 예상한 것처럼 올해 말 십이월 달 아니면 내년까지도 일단 경기가 풀리고 에프오엠씨에서 일단 돈을 풀고 해야지만 뭔가 좀 되겠네요. 그게 아닌 이상은 뭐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비도 내리고 참나 이게 참 사만 원도 깨지고 우울하네, 우울해. 이렇게 우울할 때는 진짜 막걸리에 파전인데, 다들 뭐 저녁 잘 보내시고요. 그래도 뭐 꾹 참고 있다 보면은 수익을 볼 거라는 생각을 놓치지 마시고요. 음, 뭐 제가 모르는 큰 악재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꿋꿋하게 버티겠습니다. 카카오게임즈가 망하지 않는 이상. 어, 다른 카카오게임 주주분들도요, 용기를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. 그리고 항상 뭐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, 겁먹을 때는 일단 왜 하락하는지부터 파악을 하고, 견딜 수 있으면 견디고, 어, 그 매도하는 순간 이 수익률이 제 거가 되는 거니까 매도하기 전까지는 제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저녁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, 음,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희망을 가지다 보면은 언젠간 기쁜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도 용기를 가지고 오늘 그냥 훌훌 털어버리게 뭐 막걸리에 파전 아니지만 맥주 한잔 먹고 자야겠습니다. 그럼 다들 화이팅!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, 오늘은 카카오게임즈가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. 상승을 하고 어제, 어제 내려갔던 거는 만회를 해서 다시 올라왔네요. 그래봐야 뭐 거의 팔 일 연속 하락했는데 아무튼 그래도 상승을 좀 했다는 거에 뭐 의미를 둡니다. 사만 원이 일단은 유지가 된다는 느낌이 있다고 할까요? 어쨌거나 오늘 하루는 그래도 상승해서 그나마 낫습니다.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그래도 한 주의 반이 갔습니다. 어, 어, 어젠가 말했듯이 일단은 저는 장기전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아주 푹 기다려야지만 상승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기다려야죠. 일단 저는 바램은 사만 원 선이 안 깨져, 안 깨지고 일단 사만 오천 원에서 어, 뭐 사만 오천 원 다시 회복해서 그렇게만 좀 견뎌주면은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제 경기가 풀리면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뭐 다른 카카오 게임 주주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조건 기다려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올라가겠습니까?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래도 뭐 어, 미미하지만 뭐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 이걸로, 이거라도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겠죠. 더 하락하지 않는 거에. 어, 저녁 다들 잘 보내시고요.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우리 모두 열심히 견디고 힘내서 빨간, 빨간 수익률에 매도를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화이팅 하시죠. 그럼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저녁 잘 보내세요. 십칠 일 목요일. 어, 오늘 하락을 했네요. 하지만 그래도 사만 원은 딱 지켜줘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거나 지금은 다 안 좋은 시국이니까요. 어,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아, 일단은 사만 원만 지켜주면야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음, 근데 사만 원이 깨지고 삼만 원 선으로 가면 조금 힘들다고 생각이 드네요. 내일도 일단 사만 원을 지켜주기를 바라면서 음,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뭐 파란색을 봐도 감흥이 별로 없네요. 그냥 이 파란색이다 생각이 듭니다. 어, 카카오, 다른 카카오 게임 주주분들도 어, 저처럼 감흥이 없으실 건지 아니면 힘들어 하실 건지 모르겠지만 어, 저는 요즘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거 보면서 힘들다고 해서 이 주식이 올라간다는, 올라갈 일은 없으니까 그냥 계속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되면 뭐 파란불이구나 빨간불이구나 나중에 빨간불이 돼서 내가 음, 매도하면 되겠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큰 악재가 없는 이상은요. 어, 일단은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일은 그래도 빨간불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내심. 그러면 음, 내일 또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하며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다들 힘내시고요. 화이팅 하시고 언젠간 기다리다 보면 빨간 맛으로 매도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일 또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 금요일. 어, 오늘은 다행히도 사만 원을 지켜주었습니다. 음, 그리고 빨간불로 마감을 했군요. 아, 그래도 참 기운 내서 주말을 맞이해야겠죠. 다음 주도 상승을 했으면 좋겠지만 뭐 그 제 바람대로 되겠습니까? 어쨌거나 음, 사만 원대를 지켜줬다는 거는 참, 음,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. 사만 원대로 마감을 하고 일단 유지가 되면야 나중에 경기가 좋았을 때는 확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. 어, 오늘 뭐 다들 그래도 빨간불로 끝났으니까 그렇게 뭐 심란하지는 않으시겠죠? <laughs> 저는 뭐 <clears throat> 사만이 안 깨졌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어, 그 의의를 두고 어, 뭐 좀 제가 뭐 항상 말을 좀 뒤죽박죽 하는 <laughs> 스타일가 스타일이군요. 어, 의의를 두고 있고요. 사만이 안, 뭐 그때 한번 깨졌다가 잠시 깨졌다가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일단 사만 원을 유지하면은 차후에 경기가 좋아지거나 좀 뭔가 어, 새로운 이제 호재가 생겼을 때는 어, 무난하게 오만 원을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, 사만 원이 안 깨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. 음, 그래도 이번 주는 일단 사만 원을 지켰기 때문에 다행이고 다음 주도 사만 원을 지켜줬으면 어, 좀 더 가서 사만 오천 원권까지 뭐 회복을 하고 음, 제일 좋은 거는 뭐 다음부터 계속 상승을 해가지고 오만 원권이 되면 오만 원까지 가면 더 좋겠죠. 아, 뭐 근데 당장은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요. 일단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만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른 카카오게임 주주분들도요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, 주말엔 비 온다니까 다들 어, 비 조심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, 그러면 다음 월요일날 또다시 녹음을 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화이팅! 다들 화이팅 하시죠. 기다려, 기다리다 보면은 복이 옵니다. 열심히 존버하시죠. 기다리자, 아자아자, 화이팅!